WEi.
Okay.
Understand?
Yes.
멋있다, 멋있다.
어, 기세 좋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찍어야지.
어, 핸드폰. 아니 근데 끼가 진짜 다분한데 또 춤출 때는 엄청 또 파워풀하고.
오, 좋.
요즘 요즘 애기들 왜 이래?
가자, 가자. 미쳤다.
다크비, let's go.
너는 너는 쟤 완전 잘 추잖아.
저 멋있다.
노래.
미쳤네.
씨가 가지고 있는 이
You don't want to vote, right?
I don't wanna vote.
Yeah.
I don't wanna vote. 특히 참가자의
참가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참가자의 계급이 정해졌습니다.
마음가짐.
열정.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
다음 투스타 연습복 받아가세요.
공개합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이 signal song 테스트는
복잡해졌어 뭐가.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평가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계급 결정전 끝.
탈락이 너무 많다.
올스타 계급 참가자들은
그리고 뭐죠?
Killing Part.
멋있다.
이제
아, 설마. 올스타 올스타 benefit이잖아.
계급 결정전이 끝나고 나서
스타를 제외한 뒤로 돌아주세요.
어?
아, 눈동 눈동자로 봐야겠어.
Signal song 공개를 위해
궁금해.
너무 좋습니다.
다 같이 힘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숙소 컨디션입니다.
Oh my God.
좋겠다.
아, 와 우리 여기 시작한 거 아니야?
가장 높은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고? 뭔가.
끝없이 타올라.
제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 수 있을지.
손 위.
자, 그 다음에 우리
그분
보류를 받은 참가자는 마스터들의 회의를 통해
투스타, 올스타, 그러니까 모든
조금 더 부담되는 느낌이.
다음 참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원스타만 돼도.
아웃.
라이브 잘하신다.
와. 라이브 처음이실 텐데.
투스타 누가 먼저 할까?
프로 같아, 프로.
아.
인우 에이스야.
어, 인우 잘해.
형 여기 디테일 알아요? 그 이거는
아, 너무 깔끔하다. 와.
올스타 가겠다. 올스타 가겠다.
인우야 고생했다 진짜로. 인우야 고생했다 진짜로.
참가자들의 계급
아, 피말려. 내가 더 피말려.
올스타 다음 투스타
의 시그널 송 무대
뭐가 안 보여.
정말 기대했던 만큼 정말 크고
그런 것 같아요.
을 공개하겠습니다.
예!
누가 할까? 나 지금 너무 궁금해.
어, 성호 형이 안 됐네.
너 성훈이 생각했는데.
고민된다. 아, 너무 고민되는데.
보이즈 투 플래닛 시그널
우와.
마스터님들 오셨는데?
안녕하세요.
드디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무대 아, 집에 갈 일 없어.
진짜 집에 가기 싫어.
시간이 됐다.
보이즈 투 플래닛 계급을 부여받지 못한 참가자는 가장 먼저 자신의
안 나. 도로 집 갈 수 있는 거죠.
아, 근데 건우가 은근 긴장 많이 될 거예요. 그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치, 그치.
아, 나 못 봐, 나. 아. 나가는구나.
아, 센터 후보들 먼저.
아, 진짜 떨려.
이제 불리는 사람도 좀 긴장할 것 같아.
기대 안 해야겠다. 제발.
기존 투스타 계급 참가자들 최종 계급을 발표하겠습니다.
틀 것 같아.
어, 진짜? 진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어? 몰려?
와, 여기 너무 세다.
무대로 증명하겠습니다.